적자에서 흑자가 진짜지 흑자에서 흑자라고 플러스 기업이 플러스라고 안 올라요. 단지 전 주식을 하다가 깡통을 차는 건, 자, warrant는 수익 나고 나서 이엘더블유는 등락이 없다 그러면 프리가 까이니까 깡통을 찰 수 있습니다. 십 퍼센트만 투자하시고 대신 벌 때, 자, 주식하고는 비교 안 되게 벌죠. 근데 주식을 하면서 깡통을 찼다는 이유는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주식을 하면서 손절가를 잡고 들어간다? 정확성이 없는 거죠. 매매 자체를 안 해버리겠습니다. 손절가를 잡고 들어가야 될 정도면. 자, 손절가 잡고 들어간다. 매매 그 종목은 사지를 마십시오. 세상에 손절가 보고 들어간다. 자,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저희가 그렇다고 저희 방에 엄청 많이 종목이 나온 게 아닙니다. 무료 회원방에서도 종목을 딱 드렸어요. 근데 그 종목들은 솔직하게 무슨 종목을 제가 막 아싸 이래서 드리는 게 아니라요. 두 종목 찾았는데 한 열 시간 걸려요. 다 뒤져보는 거죠. 다 뒤져봐서 두 종목 찾아가면서 열 시간 정도 걸리지만 그 안에서도 확실한 것들로 또 다시 하물며 대주주 나이대까지도 다 보고 드립니다. 자, 요거는 더 지금 좀 올랐고 또 날짜도 하나도 자, 틀린, 틀린 건 하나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날짜 그대로 나와 있는 그대로만 올렸어요. 그래서 요것도 아마 매수 가격도 자, 무방에 올려놓은 거하고 다 똑같이. 왜냐면 이거 성공풀이 종목은 조금 싸게 들어가고 조금 늦게 들어가고 그거 아무 차이 없거든요. 자, 그 종목 그대로만. 자, 주식은 자신이 있어서 드린 게 아니라요. 자, 그만큼 엄청나게 찾아보고 드렸습니다. 엄청나게 하나도 회사가 문제가 나지 않을 정도로. 그래서 이게 저희 성공풀이 카페에 올라와 있는 거지만 날짜 그대로 요 날짜를 확인하시려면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월요일부터는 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안 나간다고. 고수의 빛에 아홉 시 이십 분에 다 나갔습니다. 여러분 모르셨죠? 유료 종목 중에 구십오 퍼센트가 고수의 빛에 다 나갔어요. 이 날짜에 다 나갔습니다. 아홉 시 이십 분에 딱 보시면 제가 두 번째로 나와요. 그래서 자, 가격 및 이렇게 나와서 이게 이제 저희가 팔아 나갔죠. 물론 고점에 백이십칠 퍼센트 못 팔아요. 자, 고점 가격은 예, 정확하게 거의 고점 가격을 들어간대요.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짠, 물론 무기명자가 정한 거지만 다 한 십 퍼센트 빼놓고서는 어떤 건 삼십 퍼센트 정도 유지해요. 자, 어떤 건 때에 따라서 저희가 오십 퍼센트는 끝까지 팔지 않겠습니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지금 삼십 퍼센트까지만 말씀을 드렸고, 근데 여러분 삼십 퍼센트까지만 말씀드렸어도 그 삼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아시죠? 분할 매도했다가 다시 들어간 게 두 종목입니다. 분할 매도 했다가 이 차까지도 나갔다가 다시 싹 다 들어갔어요. 다시 잡으세요. 그리고 이제 상한가 갔다가 밀리고 그래도 다시 상가격보다는 십 퍼센트 이상 십몇 프로 정도 수익이죠. 자, 분할 매도를 또 해나가니까. 그래서 성공풀이 종목은 전부 다 다, 자, 자, 손절가 잡지 않을 것이며, 그렇게 안 잡으려면 정말 많이 봐야지 돼요. 자, 보기로는 별 종목 다 봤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저희가 다 이제 소중히 필명 다 보는데, 은수님도 이제 올릴 때 요거보다 더 많이 올릴 거고, 자, 보세요. 그렇게 되나 안 되나? 다 그렇게만 전부 다 다. 그리고 이제 매매하실 때 업앤다운님도 아마 더 한 거. 자, 제가 이제 감사 의견이 다 나왔습니다. 삼봉님도 감사 의견 다 나오고 회계 여부도 다 나왔어요. 이제 어느 회계를 쓰는지까지도 다 나왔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음, 여기에 마이너스 난 종목 이제 계좌를 올리실 때 그날 자, 종목은 딱 가리고 마이너스도 다 올리세요. 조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런 것도 다 올리세요. 자, 손실 날 바에는 아예 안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망고바나님도. 근데 제가 지금부터가 이제 요이 땅인 이유가 감사 의견 그게 굉장히 저는 예민한 게요. 얘네가 주거래은행의 회계가 어딘지를 보면 어 이거는 무슨 밝히지 못한 정보, 그렇지 않습니다. 회사에서 다 얘기해줘요. 여러분이 한 종목 한 종목 그 회사가 공시한 모든 내역들, 그 회사의 지분 내역, 하물며 그 회사의 대주주 나이 연령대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다 볼 수 있는데 안 찾아서 그렇죠. 다 이대로 이제 더, 더 수익 더 세게 나오신지 보십시오. 제가 종목을 공격적으로 물론 안전한 거 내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더 수익이 얼마든지 많이 낼 종목들도 자, 이 주거래 감사 의견 얘가 이제 다, 다 나왔잖아요. 요게 이제 지난주 정도까지 내서 다 나왔습니다. 이게 안 나오면 직접적으로 못 들어가거든요. 지금 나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어떠한 종목도 자, 그 회사의 움직임을 자, 바삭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더더욱 그것 때문에 항상 좀 느리게 나온 종목들이 있거든요. 음, 주거래은행까지도 자, 주거래은행을 봐야지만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뭐 외국인이 아 연달아 사도 뭐 상관없어요. 근데 요렇게 해서 적정 의견만 딱 나온다.
다 마찬가지예요. 어느 은행이든 주거래은행, 주거, 주거래은행 반드시 봐야 됩니다. 자, 필요 없을 것 같죠? 답은 주거래은행에 있어요. 그리고 감사 의견. 자, 몇몇 종목. 자, 보여드리겠는데 이제 망한 종목들들 이제 뭐 몇 가지들 이제 보여주신 거 있는데 그런 종목들 보면 자, 하나만 딱 보여드릴게요. 테마에 엮였다가 이거 제가 그날 보여드렸거든요. 테마에 엮였다가 자, 완전히 망한 회사예요. 근데 이거를 테마주로 단타 하셨다가 물리시고 못 팔고 갖고 오셔서 저한테 종목을 무료 받는데 자, 종목 상담을 하는데 사실 종목 상담을 하기 저희가 좀 어려워요. 한 종목 보면 이것저것 다 봐야지 차트만 보고 볼 수 없잖아요. 딱 이 회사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자, 금융비율이 팔 점 사육이다. 현금 흐름이 지금 현재 주가 대비 자, 일 퍼센트도 되지 않아요. 일 퍼센트도. 자, 완전히 이거는 끝장나는 회사예요. 금융비용을 팔 점 사육. 생각해보세요. 자, 그 회사가 얼마를 벌길래. 자, 적자 기업이에요. 팔 점 사육을 금융비용을 내요. 자, 그거는 지분이 아예 없다는 거예요. 회사의 자금이 망할던 말던 금융비용으로 나가던 말던 자, 하나도 다 지분 빼고 도망갔다는 거예요. 팔 점 사육 퍼센트를 이자를 내는 회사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유보율이 삼십팔 퍼센트인데 부채가 칠십, 칠백육십오 퍼센트예요. 근데 이런 기업일수록 보면 전혀 투자를 못하고 있어요. 다 마-, 망해먹었어요. 근데 이게 테마에 엮였다고? 자, 그래서 그 회사는요, 영업활동 현금흐름이 적자 이 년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따질 바에는 영업활동 현금흐름이 적자가 사 년 적자 회사여도 금융비율이 일 점 몇인지를 보셔야지 돼요. 자, 망하고 안 망하고를 볼 게 아니라 이거를 자, 팔 점 사육 퍼센트의 이자를 내는 회사가 수익이 나가고 팔 퍼센트를, 아니 영업이익이 팔 퍼센트 나오는 것도 자, 우리 보통 한 미국은 십오 퍼센트 정도 보지만 우리나라 한 십 퍼센트 정도 보거든요. 자, 그래도 그냥 적당한 좋은 회사다 해야 될 판인데 금융비용을 팔 점 사육이나 내는 회사는 자, 바로 망할 수밖에 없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종목들 몇몇 봤는데 전부 다 자, 그렇다고 전혀 금융 자, 안 쓰는 것보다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들 중에 조금 집중적으로 들어간 종목들 자, 금융비용이 다 일 점 일구, 빚은 이때 유보율 대비 부채 비율은 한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만큼 현금은 있는 거예요. 현금은 그만큼 있는 회사들이 다 요렇게 자 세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요런 종목들 제가 매매를 하다가 다 분명히 올라가는데요. 올라가면서도 약간씩 올라가면서도 장기 투자가 아니라 단기 자금이 늘어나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때는 좀 분할 매도를 그래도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도 분할 매도를 좀 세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어디서 거래를 했는지 여부를 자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목표 금액이 높아도 조금 많이 팔아나갈 거예요. 그런 종목들은 퍼센트대로 해나가신다 그러면 문제없이 자 매매가 될 겁니다. 단지 이제 여러분들이 저희가 어떤 종목을 했는지 무료 카톡방에 나와 있어요. 무료 카톡방이 어떤 거냐면요. 자, 살짝 보여드리면 자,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요거 뭐 보여드려도 우리 종목이 들어있나요? 자, 살짝 요것만 어, 카톡으로 하면 답답하시게 하실 것 같지만 자, 그렇지 않습니다. 아침에 들어갈 때 자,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만 보여드릴게요. 그다음에 이제 회원분들께서 자, 아무래도 조금씩은 자, 다 손절을 저희가 아, 손절인데 익절을 다 잡아드리는데요. 자, 이 차가 매, 매도가 되면 또 이렇게 다 올려주십니다. 요거 뭐 별거 없으니까 이렇게 올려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저희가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매도 걸으십시오. 다 해드리면 여기 상신 사십칠 퍼센트 뭐 이렇게 해서 쫙쫙쫙쫙 올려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세하게 다 해나가고 아침에 혹시라도 이제 직장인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이제 매매할 때도 저희가 딱 얼마 얼마 선에 자 기다립니다. 몇 퍼센트를 얼마에 걸어놓고 시작을 하세요. 그럼 그 가격에 거는 거지 막 급하게 지금 막 팔아야지 손절가 얼마 이렇게 나가진 않아요. 손절가 잡을 바에는 그 종목을 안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조금씩 보면서 매매하시되 여러분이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융비용 부담률을 딱 보시고 나서 걱정이 된다 그러면요. 유보율과 부채를 보셔야지 돼요. 부채. 부채가 유보율보다 크다. 금융비용이 팔 퍼센트다. 망한 회사예요. 자, 곧 얘는 망해도 할 말이 없어지는 거죠. 이 정도 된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근데 이걸 테마에 엮여서 잡아갖고 거래정지된데 어떻게 할까요? 근데 딱 보자마자 이거 당연히 거래정지 좀 당할 게 뻔한데 어떻게 이런 종목을, 이건 재무구조를 아예 못 본다는 거예요. 금융비용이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 자, 부채가 회사 현금보다 더 많아요. 그리고 팔 점 사육 퍼센트의 이자를 내요. 대주주 그래서 딱 확인 들어갔더니 육 퍼센트 다 빼돌렸어요. 안 됩니다. 자, 이거는 이 개년도 마이너스 종목보다도 절대로 들어가서는 안 되는 종목, 쳐다도 보면 안 되는 종목. 그러면 어떤 종목을 들어가셔야 되냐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수익 난 종목 중에 하나, 많이 수익이 난 종목, 이 정도는 충분히 됩니다. 근데 부채 비율도 부채 비율 나름이에요. 이지만 자, 부채 비율도 제가 부채 비용 부담률이 높은 걸 들어간 종목이 하나가 있긴 있어요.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자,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시-, 들어가 있고 아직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이게 재무죠. 금융비용 부담률, 부채, 갖고 있는 현금. 당연히 주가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데 요것만요? 아니요. 당연히 대주주는 지분을 늘리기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장시작 전에 올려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보실 때 이제 자, 이게 바로 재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자, 카톡방에 자, 요거 유료 회원방이고요. 요거 유료 회원방이고 또 이제 그냥 들어가실 때 또 다른 방이 자, 보여드릴게요. 체험방이 있습니다. 자, 체험방은 요렇게 써져 있어요. 유료 회원방은 아침에 이제 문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자, 거기에 이제 비밀번호랑 다 같이 들어있고 요게 체험방이에요. 성공풀이 주식 단타 치시면 됩니다. 단타 치시면 들어와서 자, 요렇게 자 해서 보셔도 네, 됩니다. 충분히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그리고 요건 꼭 여러분이 어떤 종목을 들어갔는데 제가 딱 하나 금융비율이 높은 종목을 들어간 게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 하나만, 그 이유가 또 있거든요. 그걸 제외하고서는 여러분 금융비용 부담률, 유보율, 부채비율 반드시 보셔야지 돼요. 그래서 요렇게 자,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표적으로 망할 회사들 팔 퍼센트의 유보율 삼십 몇인데 부채가 칠백육십오, 지분 다 팔아먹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금융비용 부담률은 자, 딱 하나만 세게 들어갔습니다. 이거 전부 다, 다 회사가 공시하게 돼 있어요. 하나하나 회사 하나하나 다 찾아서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얼마든지 자, 시간 투자하면 손절할 종목 들어가지 않습니다. 시간 투자를 다 해가는데 자, 여러분 두 종목 들어가지만 거의 열 시간, 어제 오늘 제가 열 시간 넘게씩 밤마다 정할 때 꼴박 새서 다 체크해 놓은 종목들도 또 다 찾아냈거든요. 요렇게 해서 이제 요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충분히 보면서 자, 매매하셔야 되지만 이제 자, 이게 문제가 됐던 이유는 뭐 예전에 종목이라고 이제 물어보셔서 그런 것도 있었지만 이게 좀 어이가 없었어요. 왜냐면 금융비용 부담률 그렇다 쳐요. 돈 많이 꼬아서. 근데 유보율조차도 없다 그러면 얘는 당장 실적이 나왔어야지 돼요. 근데 실적 자체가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자, 투자를 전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이 빚은 갚을 길이 없는 거예요. 투자를 하고 있으면 얘가 무슨 성과가 있는지. 근데 지분을 대주주가 늘린다 그러면 이건 확실한 거거든요. 당연히. 근데 그것도 누군지 봐야죠. 자, 그렇다면 공모를 안 합니다. 공개 입찰 들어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당연히 거래 정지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꼭 확인하시고 매매하셔야 될 거예요. 자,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감을 하겠습니다.